자, 이백사십이의 소인수가 아닌 것은 이백사십이 어딨어? 이백사십 팔, 삼, 이십사지. 이가 세 개 있으니까 네 개 있지, 여기 같이 해가지고. 그래서 이, 삼, 오지. 이, 삼, 오. 음. 정답 두 개? 음, 이, 삼, 오 말고 다지. 그래서 팔, 일, 이십사 잘 했고, 이거 엉터리지, 엉터리. 팔이라고 하면 안 되고 이의 육 제곱으로 해야지. 팔 쓰면 안 돼. 팔 자체를 쓰면 안 돼. 육도 쓰면 안 돼. 이거는 사 곱하기 이십칠 되지? 그럼 얘는 뭐지? 백이십육 나누기 칠 된단 말이야, 이게. 팔이잖아. 응? 구, 이십팔인데 여기는 삼십육을 써서 안 된 거야. 알겠습니까? 다음 오가 몇 개 있냐 이거 물어본 거지. 이가 몇 개 있어? 이, 사, 육, 팔, 십까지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 있지. 삼은 몇 개 있어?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지. 오는 몇 개 있어? 두 개 있지. 칠은 하나 있고. 알겠습니까? 사 다음은 팔, 사, 이니까 얼마? 십사가 나오겠지. 이거 안 돼. 그 다음 봅시다. 완전제곱수지. 백팔십은 소인수분 해봐. 얼마야? 육 곱하기 삼십이지. 여기는 이, 삼이니까 이가 두 개, 삼이 두 가, 오 개, 한 개 나왔나? 이게 제곱이 돼야 되니까 이게 뭘 써야 돼? A가 오가 되면 되지? 그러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 삼십이 되겠지. 그래서 삼십오가 되는 거지.